안녕하십니까. 자동차를 미치도록 싸게 사고 싶은 남자 차싸남, 그리고 많이 버벅대는 버벅도사 인사드립니다. 네, 오늘 제가 할 거는 바로 기아 소형 SUV의 새로운 주자죠. 셀토스의 실시간 견적을 내어보려고 합니다. 과연 이 셀토스의 등장으로 뭐 코나, 티볼리, QM3, 트랙스가 과연 긴장을 할지 한번 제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봤을 때는 좀 경쟁 상대들이 좀 긴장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기아에서 상당히 좀 심혈을 기울였습니다. 왜냐하면 큰 특징 두 가지가 있는데요. 큰 특징 두 가지. 첫 번째는 바로 동급 최고 수준의 차체 사이즈. 그리고 두 번째가 바로 최신 운전안전사양을 대부분 적용을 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저는 이제 디자인의 문외한이지만 이 셀토스의 디자인을 보면은 동급 좀 최강이라고 제가 감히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상당히 심플하고 상당히 모던하고 상당히 도시적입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뭐 코나, 티볼리, QM3, 트랙스 중에서는 단연 제 주관적인 생각으로 디자인은 1등이고요. 2등은 트랙스라고 생각이 되고 3등은 뭐 알아서 나머지는 정리를 하라고 좀 하라고 좀 하고 싶고요. <laughs> 네, 아주 디자인을 아주 멋지게 잘 뽑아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성능 면에서는 셀토스 같은 경우에는 코나하고 powertrain이 동일합니다. 예, 감마 1.6 T GDI 엔진 들어가 있고 7단 DCT가 들어가 있어서 177마력에 27.0 토크. 그래서 성능 면에서는 코나하고 거의 동급이고, 그리고 이제 나머지 경쟁 상대들은 조금 부족하죠. 코나하고 셀토스 대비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이제 동급 최대 차체 사이즈다, 이 말씀을 제가 드렸는데 좀 코나하고 좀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장 같은 경우에는요, 전장이라 하면 바로 옆에서 봤을 때 차체 길이입니다. 차체 사이즈. 요게 이제 셀토스가 4375, 코나가 4165, 좀 차이가 많이 나고요. 전폭 같은 경우에는 앞뒤에서 봤을 때 차량의 길이거든요. 요게 이제 셀토스 1800, 코나 동일하게 1800. 그리고 이제 전고 같은 경우에는 차량의 높이입니다. 차량의 높이, 시트에 앉았을 때 그 차량의 높이인데, 요게 셀토스가 1615, 코나가 1550. 그리고 이제 휠베이스 같은 경우에는 축거라고 하는데요. 옆에서 봤을 때 바퀴와 바퀴 사이의 길이입니다. 요게 이제 클수록 실내 공간이 넓어지는데 요게 이제 셀토스가 2630, 그리고 이제 코나가 2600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뭐 셀토스가 코나를 좀 압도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실내의 어떤 사이즈는 정말 뭐 외관 또 실내 공간을 뽑아내는 어떤 크기 이런 것들은 뭐 코나를 압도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새롭게 이제 적용된 옵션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10.25인치 내비게이션을 또 탑재를 했고, 또 combiner 타입의 헤드업 디스플레이, 요거는 코나에도 들어가 있는 겁니다. Combiner 타입 같은 경우에는 windshield 타입하고 좀 비교가 되는데요. Windshield 타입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앞유리에 바로 쏴주는 거지만, combiner 타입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이 유리가 이제 튀어나와가지고 그걸로 이제 그걸 보면서 이제 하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최초로 보스 프리미어 사운드가 적용을 됐고, 또 음악에 연동을 하는 또 사운드 무드 램프, 그리고 이제 동급 최대 luggage 용량, 그래서 498리터가 나오고요. 그리고 이제 주행 모드 같은 경우에는 에코, 노멀, 스포츠, 뭐 이거는 일반적인데 이번에 바로 traction 모드가 적용이 됐습니다. 요게 팰리세이드부터 적용이 된 건데, 팰리세이드에 이제 적용이 돼서 뭐 눈길, 진흙길, 모래길에 요게 지형 조건에 따라 가지고 이제 구동을 달리하는 최신 주행 모드인데요. 요게 이제 팰리세이드는 4륜 구동에 이제 적용이 되는데, 이번에 이제 셀토스는 2륜 구동 전용으로 이제 들어갑니다. 과연 요게 이제 제대로 좀 기능을 할지 요건 좀 의문스럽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런 거를 넣어줬다는 것 자체는 좀 박수를 쳐주고 싶습니다. 박수 한번 칠까요? 그리고 제가 이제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최신 운전 안전사양을 대부분 탑재를 시켜줬습니다. 그래서 코나에는 없는 smart cruise control, 뭐 정차, 재출발 지원해주고요. 그리고 이제 고속도로 주행 보조를 넣어줘서 정말 완전하게 이 반자율 주행 기능을 느낄 수 있게 해줬고요. 그리고 이제 이번에 행사를 합니다. 행사를 하는데 사전 고객 선착순 5,000명에게 셀토스 블럭하고요. 또 텀블러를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전국 유명 리조트 이용권을 드리는데, 요게 좀 아쉬운 게 관리비는 좀 별도로 부담을 해야 됩니다. 우리가 이제 흔히 친구들한테 고기를 사지 않습니까? 고기를 사면서 음료수는 네 돈으로 사라. 약간 요런 느낌이에요. 줄 거 그냥 관리비까지 좀 부담을 해줬으면은 받는 사람 입장에서 좀 더 기분이 좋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laughs> 그리고 이제 추첨을 통해서 50분에게, 좀 인원이 작습니다. 50분에게 보스 프리미어 사운드 팩을 증정을 해드리고, 이렇게 셀토스의 전체적인 제가 설명을 제가 해드렸습니다. 네, 셀토스의 가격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1.6 터보인데요. 트림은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트렌디, 프레스티지, 최상위 트림 노블레스가 있는데, 제가 가격을 보니까 코나하고 거의 비슷합니다. 코나가 얘보다 좀 싼데 대신에 코나에는 이제 반자율 주행 기능이 빠졌고요. 그리고 이제 셀토스에는 반자율 주행 기능이 기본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걸 감안하면은 코나하고 셀토스의 가격은 거의 차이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트렌디 트림은 최하위 트림입니다. 1930만 원인데 여기 보시면은 일단은 이제 코나에 들어가 있는 엔진 미션 그대로 들어가 있죠. 그래서 감마 1.6 T GDI 엔진하고 7단 DCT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주행 같은 경우에는 주행 모드 통합 제어 시스템이라고 해서 에코, 노멀, 스포츠를 선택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앞에서 설명해 드렸던 traction 모드를 추가를 해서 snow, mud, sand, 예, 이렇게 주행 모드별로 또 이렇게 선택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장거리 운전할 때 꼭 필요한 크루즈 컨트롤도 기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안전사양 같은 경우에는 뭐 쭉 있고, 개별 타이어 공기압 경보 시스템, 그리고 이제 최신 운전 안전사양이죠. 요게 이제 기본으로 이제 들어가서 상당히 좋아졌죠. 그래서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량, 그리고 보행자, 요것도 기아에서 상당히 좀 디테일하게 신경을 썼다고 보는 게, 웬만하면은 그냥 차량만 넣고 선택 옵션으로 보행자를 또 선택하게끔 하는데, 셀토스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보행자까지 넣어줬고요. 그리고 이제 차로 이탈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운전자 주의 경고, 하이 빔 보조, 이렇게 반자율 주행 기능이 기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외관 같은 경우에는 아쉽게도 16인치 타이어 steel wheel, alloy wheel이 아니라 이제 스틸 휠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projection 헤드램프, 그리고 LED 주간 주행 등, 또 아웃사이드 미러 같은 경우에는 전동 조절, 전동 접이, 열선 내장 당연히 돼 있고요. 그리고 이제 리어 스포일러하고 LED 보조 제동 등도 들어가 있습니다. 내장 같은 경우에는 블랙 인테리어고요, 기본으로. 그리고 이제 계기판은 3.5인치 모노 TFT LCD가 들어가 있고 센터 콘솔도 들어가 있습니다. 시트 같은 경우에는 직물 시트, 예, 직물 시트, 그리고 운전석 시트는 시트 높이 조절 장치가 들어가 있고요. 2열 시트 같은 경우에 6대4 분할 폴딩, 당연히 이제 소형 SUV이기 때문에 분할 폴딩이 되고 또 reclining 기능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편의 장비로는 후방 주차 보조 시스템, 그리고 이제 아쉽게도 스마트 키는 적용이 안 되고 폴딩 타입 무선도 리모컨 키하고 수동 에어컨, 또 고성능 에어필터하고, 그리고 이제 어두운 곳에 가면 자동으로 켜지는 헤드램프 auto light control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dual power outlet, 또 2단 luggage board, 멀티미디어 같은 경우에는 죄송합니다. 혀가 자꾸 꼬이네요. 이제 제가 버벅도사라서 <laughs> 예, 6개의 스피커하고 블루투스 핸즈프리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선택 옵션은 아직까지 가격은 확정이 안 됐습니다. 그래서 전자식 사륜구동 시스템, 그리고 Drive Wise convenience, 그리고 하이패스 자동 결제 시스템, LED 실내등, 그리고 스마트 디스플레이 오디오인데, 요 선택 옵션은 제가 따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옵션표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전자식 사륜구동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이 전자식 사륜구동 시스템을 선택을 하면 후륜 multi-link 서스펜션이 또 덤으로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행 성능을 좀 더 높일 수가 있고, 그리고 옆에 보시면은 사륜구동을 적용 시 traction 모드는 적용이 안 된다고 나와 있는데요. 제가 이제 앞에서 설명드렸지만 원래는 팰리세이드가 이 traction 모드가 처음 적용된 건데, 이제 사륜구동하고 이제 traction 모드하고 이제 같이 적용이 돼야 되는데, 여기에서도 제가 좀 의문이 드는 게 과연 traction mode가 기능을 잘 발휘할까? 이런 좀 의구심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륜구동을 선택했을 때는 traction mode는 적용이 안 된다는 거, 요거 좀 설명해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DriveWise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반자율 주행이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전방 충돌 방지 보조에서 이제 cyclist, 뭐 자전거 요거 이제 포함이 되고, 그리고 이제 smart cruise control, 예, 정차 재출발. 이 smart cruise control이 이제 코나에는 적용이 안 되죠. 그리고 이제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들어가 있고요. auto holding 기능 당연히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후방 교차 충돌 방지 보조 들어가 있고, 내비게이션 선택을 하면은 고속도로 주행 보조하고 내비게이션 기반 smart cruise control에서 안전 구간하고 곡선로에서도 기능을 지원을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웬만한 중대형차에 들어가 있는 모든 반자율 주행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는 정말로 잘한 것 같습니다. 이 안전에는 좀 차등을 두지 말아야죠. 그리고 이제 convenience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smart display audio부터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뭐 간단하게 smart display audio 8인치짜리하고 후방 모니터하고 shark fin 안테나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convenience 같은 경우에는 인조가죽 시트하고 버튼 시동 스마트키, 그리고 앞좌석 열선 시트, 열선 핸들, 또 16인치 타이어 알로이 휠, 가죽 스티어링 휠, 변속기 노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인조가죽 슬라이딩 센터 콘솔, 블랙 high glossy 콘솔 어퍼 커버, 이렇게 트렌드에서 선택할 수 있는 옵션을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네, 내용이 길어지기 때문에 제가 2부에서 다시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정말 기아에서 이번에 셀토스에 정말 심혈을 좀 기울인 것 같습니다. 정말 옵션을 이 소형 SUV라고 할 수 없을 정도의 옵션을 지금 넣어줬거든요. 물론 가격도 그거에 비례해서 올랐지만은 코나하고 좀 비교해 봤을 때 확실히 가성비 측면에서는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정말로 이 경쟁자들이 좀 긴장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코나, 뭐 티볼리, QM3, 트랙스 좀 긴장을 좀 해야 될 것 같다. <laughs> 이런 생각을 해보고, 네, 이 내용이 길어지기 때문에 2부에서 다시 인사를 드리겠고요. 네, 제 영상이 많이 부족하고 제가 많이 버벅대지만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나이아가라 폭포 힘을 줍니다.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2부에서 더 멋진 모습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외쳐보겠습니다. 화이팅!